됐다 됐다 됐다. 너 왜 거기 있어? 야! 누가 보면 살아있는 줄 알겠어. 안녕하십니까, 영달팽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Taxidermy.
오! 여기가 그 박제사의 집이야? 아, 당연히 잠겨있고. 나 여기서 생활했나봐. 뭔 소리야? 아니 근데 말이 박제사지 이거 그냥 미친 살인마잖아. 어? 미친 살인마다. 뭐야 이건. Missing energy key. 에너지 키가 필요한가 봐. 오우. 이렇게 박제하는 거야? 여우인가 봐, 여우. 어이구야, 그냥. <laughs> 얘도 박제야? 얘 그냥 살아있는 것 같은데? 오우야. 그래요. 오! 야, 이 까마귀야? 까마귀 얼굴이 어떻게 사슴 얼굴만 해? 까마귀가 저렇게 클 수가 있어? 아! <laughs> 아니, 살아있는 거 아니야? 아니, 너 살아있잖아. 어? 다리 아파서 쉬는 거 아니야? 어이구, 뭐야. 아, 이거 왜 이래. <laughs> 함정이 왜 이렇게 많아. 어? 열쇠다. 근데 이거 뭐야? 사람 다리 아니야? 까마귀가 앉아있는. 어! 몸은 여성의 몸인데 얼굴이 까마귀인데? 완전 악취미구만. 아니 근데 까마귀 머리가 이게 맞잖아. 이거 너무 크잖아. 뭐야, 뭐가 어떻게 돼가는 거야? 이거 뭐야? <laughs> 집에 던전이 있어. <laughs> 진짜 가면 안 될 것 같이 생겼는데? 아, 열쇠. 일단 열쇠 챙겨. 어이구, 이 사슴 어떡하니 이거. <laughs> 여기도 들어갈 수가 있네? 뭐 전자레인지 있고 인덕션 있고. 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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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야. 어이구. 이거 에너지 키 아니야? 오! 뭐, 어디 꽂는 거야? 불 들어왔다. 근데 불 들어온, <laughs> 아니, 죽은 거 아니었냐고. 아니, 이거 어떻게. 그 에너지가 생명도 살릴 수 있는 거야? 아니, 뭐야! <laughs> 야, 이거. 와! 이걸 어떻게 찾아? 근데 뭐야, 뭐가 바뀐 거야? 어? 여기 벽면에 뭐가 있다. 나중에 여기 튀어나오나 봐. 뭐가 바뀐 거지? 여기 뭐 바뀔 게 없잖아. 오! 아, 여기다가 밸브를. 어! 아니. 까마귀는 왜 물 빠지는 소리 들렸는데? 어. 뭐야, 그래도 못 내려가잖아. 여기 또 뭐 있나? 어? 그렇지. 어디가 슥 했는데? 아니면 저기 문이 열렸나? 어, 여기는 안 열리네? 어, 이게 노크 들으니까 급해지네, 이게. <laughs> 아, 참. 어디로 가야지? 어, 아, 이거구나. 됐다, 됐다, 됐다. 어, 너 왜 거기 있어? 야! 누가 보면 살아있는 줄 알겠어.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뭐야, 뿔 낀 거 아니야? <laughs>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아, 참. 와, 이거 뭐야? 이게 박제하는 곳인가 봐. 도끼 들어. 도끼 들어! 못 드네. 아이, 젠장. 오, 뭐야? 이 공간이 있는데? 어, 여긴 문이구나. 뭐야, 이 소름 끼치는 인형은. 어, 여기도 있네.
헉, 열쇠다! 오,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